해설합니다. 임진년에 태어나서 을사월주, 무인일주, 무오시주, 무토일주가 4월에 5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. 목이 2개, 화가 2개, 토가 3개, 금이 없고 수가 하나, 합이 8자가 됐는데 이 사람은 남자로서 금년에 68 용띠입니다. 지금 살아가는 운은 61 임자대운을 살고 있어요. 임자대운을 살고 있고 이분은 무인일주에 태어나서 이제 을사, 월주가 을사인데 흙토로 태어나서 좀 덥다는 얘기예요. 흙은 물이 있어야 농사를 짓고 작물을 심는데, 그래서 자기 사주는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물이 쭉 들어가는 운세를 살아와서 대체로 경제력은 어렵지 않게 살고 왔다. 근데 신의 대운에 51살 신해 대운에 사회충을 하니까 여자가 깨졌다. 을신극을 하니까 관재수가 있었다. 이렇게 돼서 신해대운 갑신년에 이제 이혼을 했답니다. 참 안 좋죠. 그래서 이 사람도 이제 배우자 운은 그렇게 안 좋은 사주인데, 신의 대운이 경제력은 괜찮으나 또 여자, 자기 아내 되는 여자가 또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반드시 부부는 부부운을 두 사람을 봐야 하는 건데 내 운도 별로 안 좋은데 부인 사주까지 운세가 안 좋으면 제가닥 그때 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신의 대운이 운이 안 좋고 안 좋은데 갑신년이 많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간이 깨진다. 관재수가 있다. 이혼하니까 관재수가 있는 거죠. 그 인신충이 돼서 관재수, 그때 재물이 깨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올해 이제 내년에 그 경자인데 좌우충이 있어서 문제고, 또 올해가 이제 사회충이 있어서 올해 돈의 손실이 있으니까 조심해라. 문서 조심하고 도장증 조심해라 그러는 건데, 내년에도 좌우충이 되니까 여자 문제가 불거져서 손해 날 수가 있고, 여자가 있으면 다투고 깨진다. 돈의 손실이 있으니까 돈 조심, 여자 조심해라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신축 요 몇 년은 이제 좋게 가는데, 지금이 임자대운이에요. 계축도 운이 좋고 운세는 대체로 무난하게 간 거예요, 이분이. 그래서 먹고 사는 거는 생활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그럽니다. 근데 부부 풍파가 따라서 부부간에는 헤어졌다. 이렇게 돼서 이게 운이 좋은 것도 좋은 것이지만은 또 부부간하고는 서로가 안 맞으면 헤어지는 거고, 또 부인되는 사주가 더욱더 나쁘고 운세가 나쁘면 그걸로 인해서 헤어질 수가 있어요. 근데 내 것도 문제가 있었어요. 신의 대운이. 그래서 그때 헤어지고 지금은 혼자 산다고 하는데, 그러나 임자대운이 여자 여자입니다. 여자가 연속으로 계속 들어와서 임자 계축, 또 내년에 경자 신축이 다 계속 여자가 들어오니까 여자는 이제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생활에 여유가 있으면 여자 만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여자 만나서 살면 되는 건데, 헤어지면 거래처를 바꾸면 되는 거죠. 뭐 한 거래처 가지고 매달릴 것도 없고, 우리가 장사를 하든 공장을 하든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내 물건 사주는 사람이 거래처가 좋으면은 아주 잘 되는 거고, 내 거래처가 나쁘고 돈도 안 주고 사기꾼 같으면 내가 망하는 거예요. 부부간에도 거래한다고 치고 거래처가 깨졌으면 또 거래처 만들면 된다고 생각하셔야지, 그걸 그냥 뭐 땅을 치고 언통이 말고, 안 되면 살되기 싫다고 하면 보내는 거고, 또 살다 보면 또 새로 생깁니다. 새로 생기면 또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고, 뜻이 안 맞는 사람하고 끌고 갈 필요가 없어요. 한 번 인생 서로 뜻 맞는 거에 살고, 그래도 여자한테 대했으면은 여자 없이 혼자 살면 되고, 연애만 한다든가, 또 여자 역시 남자가 대했으면 남자 없이 살든지 아니면 연애만 하면 살든지 다 그렇게 각자 알아서 사는 거죠. 마칩니다.